자, 하나씩 해보죠. 아, 이백팔십구 쪽입니다. 이백팔십구 쪽에 양도로 보지 않는 경우를 한번 해보죠. 아, 우리가 유상 이전이면 일단 양도가 되고 무상 이전은 양도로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무상 이전 있고요. 그 다음 양도담보 시점에는 양도로 볼 수가 없죠. 그 다음 환지가 나옵니다. 환지가 나왔다. 환지는 뭐죠? 땅을 교환하는 거죠. 내 뜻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정부 정책에 의해서. 요건 두 가지가 있죠. 환지를 했을 때, 환지를 했을 때는 우리가 항상 양도로 보지 않는데 둘 중에 하나죠. 자, 갑이라는 사람이 요 땅을 갖다가 십 제곱미터를 환지를 했어요. 그리고 십 제곱미터를 받았어요. 면적이 변, 어, 변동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럴 때 뭐가 되죠? 양도로 보지 않습니다. 따라서, 따라서 면적이 변동이 없다. 변경, 변경, 변동이 없다. 그러면 양도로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면적이 어떻게 됐느냐? 십 제곱미터를 줬는데 육 제곱미터만 받았다. 그럼 면적이 어떻게 됩니까? 감소가 됐죠. 감소가 됐으면 거기에 따른 보상금을 받는다는 얘기죠. 이럴 땐 유상이전이니까 양도로 볼 수 있다 없다? 있다가 되는 것. 해보죠. 환지처분. 환지처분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단순히 지번만 바뀌었다 또는 지목만 바뀌었다 이런 경우는 양도로 볼 수가 없지만 면적보다 감소가 됐다 그랬으면은 양도로 본다. 자, 거기 나왔죠. 이백팔십구 쪽에 삼 번 환지처분 원칙 양도로 보지 않는다. 거기 나오죠. 지문이 거기 시험에 나오는 지문이죠. 도시개발법이나 법률에 따른 환지처분으로 밑줄 지목 또는 지번이 변경되기만 하면 양도로 보지 않는다. 다만 이 번 환지처분 시 교부받은 토지의 면적이 권리면적보다, 요걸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원래 내 것을 권리면적이라고 그러죠. 내가 십 제곱미터를 땅을 주니까 십 제곱미터의 땅은 내가 받을 권리가 있다는 얘기죠. 권리 면적보다 감소가 된 경우에 감소된 면적에 대해서는 금전적으로 보상받았다. 그러면 유상 이전이 되겠죠. 그 다음 뒤에 사 번 밑줄 보류지 충당. 보류지 충당이 나왔다. 그럼 글자 그대로 뭐예요? 보류지가 뭐가 되죠? 환지로 정하지 않고 갖고 있는 땅을 얘기하죠. 이걸로 충당, 퉁했다 그러면은 양도로 보지 않죠. 그 다음 오 번 밑줄 공유물 분할. 남남끼리는 공유물 분할이고 재산분할, 재산분할은 뭐가 되죠? 부부가 되는 거죠. 내용은 똑같습니다. 여기도 두 가지가 있어요. 공유물 분할 또는 재산분할 똑같은 경우가 되죠. 이것도 두 가지입니다. 단순히 지분 변동이 없다. 지분대로 나눴다. 이게 뭐냐? 갑이라는 사람, 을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땅이 갑이 육십 퍼센트 갖고 있고 육십 퍼센트, 육십 제곱미터죠. 을이라는 사람이 사십 제곱미터 갖고 있다. 부부다. 그러면 갈라서 오케이. 그럼 각자의 육십에 대해선 갑의 명의, 사십에 대해선 을의 명의. 단순히 명의만 바뀌었다는 얘기죠. 그럼 요거는 양도로 볼 수 있다 없다? 없다가 되죠. 지분 변경이 없어요. 이름만 바꾼 거야. 요럴 때는 양도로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이런 게 있죠. 갈라서 오케이. 그럼 자기 지분이 육십인데 야, 나 돈 필요하니까 이십 제곱미터만 네가 더 가져가. 그리고 대가를 받았습니다. 지분 변경이 있죠. 그럼 이십 제곱미터까지는 감소가 됐죠. 감소가 된 것은 보상금을 받으니까 양도로 볼 수 있죠. 그럼 을은 증가가 됐죠. 증가가 되고 돈 줬죠. 그럼 을은 뭘로 보는 거죠? 취득으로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변경이 됐으면. 이해 가나요? 자기 지분대로 가져갔으면 이거는 변경이 없으니까 양도가 아니지만 지분 변경이 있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죠. 줄어든 사람이 있을 거고 늘어난 사람이 있겠죠. 줄어든 사람은 양도로 보는 거고 늘어난 사람은 돈 줬으니까 취득으로 본다는 얘기죠. 근데 이번 단원이 양도 단원이니까 감소 위주로 공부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자, 공유물 분할. 그 다음에 어, 이백구십일 쪽에 육 번 신탁해지. 뭐 당연히 신탁해지가 됐으니까 원래 소유주한테 넘어가는 거죠. 거기에 포인트 칠 번 보세요. 이것도 많이 나오죠. 매매 원인 무효의 소송으로 인한 밑줄 소유권 환원. 환원이 뭐죠? 원위치. 이게 뭐냐면 이렇게 되겠죠. 얘가 좀 이상합니다만은 어, 갑이라는 애가 있는데 얘가 열세 살짜리예요. 컴퓨터를 너무나 좋아해요. 너무나 좋아해서 아이템 사는데 용돈을 다 썼어요. 꼭 사고 싶은 게 아이템이 있는데 돈이 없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 마트에 놀러 간 사이에 안방에 들어가서 등기권리증을 빼다가 요걸 갖다 공인중개사에 삼만 원에 팔았습니다. 삼만 원에 넘어갔어요. 미성년자 통정에 의한 거래니까 이거는 뭐 무효가 되겠죠. 이걸 몰랐었는데 여러분은 매일 잠자기 전에 그래요? 등기권리증 하루에 한 번씩 보고 씩 웃고 자요? 아니란 얘기죠. 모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소유권 소유자라는 사람이 연락이 와서 언제까지 비워달래요. 보니까 등기권리증이 없어요. 얘를 보니까 벌벌 떨고 있어요. 한 대 때리니까 솔직히 얘기하죠. 그럼 당연히 아버지는 어떻게 되죠? 원인 무효 소송을 걸어야 되겠죠. 그럴 경우에 먼저 나 없을 때 넘어간 것도 양도로 볼 수 없고 당연히 이기겠죠. 이기면 소유권 다시 찾아오죠. 이것도 취득으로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매매 원인 자체가 무효란 얘기죠. 그러니까 넘어갔을 때도 양도가 아니고 뺏어왔을 때도 취득이 아니란 얘기죠. 이것이 매매 원인 무효 소송에 의하여 법원 판결에 의해서 소유권이 되돌아왔을 때는 양도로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그러니까 육 번의 신탁해지나 칠 번의 소유권 환원은 반드시 무엇에 의해서? 법원 판결에 의해서, 법에 의해서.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밑줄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 간 양도라고 나와 있죠. 요건 뭐예요? 요거는 배우자, 이건 배웠던 거예요. 가족 간의 양도는 원칙 뭘로 보죠? 증여로 보죠. 그런데 대금을 지급한 게 증빙이 되면은 남남처럼 뭘로 본다? 양도로 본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재산이 있었는데 넘어갔어요. 경매가 됐어요. 아들이 이걸 낙찰받아서 사왔습니다. 그럼 낙찰받은 대금, 경락대금이라고 그러죠. 이걸 정당하게 줬죠. 그리고 찾아왔죠. 그럼 소유권이 아버지에서 아들로 넘어갔지만 경매대금을 지급한 사실이 확인이 됐으니까 양도로 본다 안 본다? 본다가 되죠. 가족간은 무조건 증여예요. 그런데 대금 지급한 사실이 확인이 되면 양도로 본다 안 본다? 본다. 둘 중에 하나죠. 그럼 증빙사실이 입증되는 건 여러 가지가 있죠. 많진 않지만 경매에 의해서 넘어갔을 때, 파산 선고로 인해서 넘어갔을 때, 이런 것들은 대금 지급 방법이 확인이 되죠. 자, 거기 나왔죠. 일 번 원칙. 원칙은 첫째 줄 밑줄. 양도로 보지 아니하고 뭘로 추정한다? 증여로 추정하지만, 이 번 예외. 양도로 보는 경우는 일 번 경매, 이 번 파산 선고, 삼 번 공매, 사 번 증권시장을 통해서 유가증권이 처분됐다. 네 가지는 사실이 증빙이 되겠죠. 양도로 본다. 그 다음에 오 번 나왔죠. 대가를 지급하고 양도된 사실이 명백히 인증되는 거. 그 중에서 일 번만 밑줄 치세요. 권리 이전 행사할 때 밑줄 등기나 등록을 요하는 재산을 서로 교환할 때, 등기가 되는 재산을 서로 소유권 이전할 때, 이것도 당연히 양도가 되죠. 뭡니까? 아버지의 아파트하고 아들의 땅하고 교환을 했습니다. 소유권 이전하고 등기해야 되겠죠. 당연히 소유권 이전 등기 대가가 입증이 됐으니까 양도로 본다는 것. 삼 번 밑줄 부담부 증여. 아까 한 거랑 똑같아요. 부담부 증여는 남남끼리나 가족간이나 똑같은데 부담부 증여다 그러면 공짜로 주는 거죠. 대부분이 뭘 얘기하죠? 가족간을 얘기하는 거죠. 지나가는 사람한테 야 일로 와봐, 내가 십억짜리 있는데 증여할게, 일억만 갚아줘, 이런 사람 없단 얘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알아둘 때 부담부 증여는 뭐에 누구끼리? 가족끼리. 그래서 일 번, 자 이 번 보죠. 아, 일 번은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 간의 부담부 증여에 대해서는 우리가 증여세를 과세한다. 증여로 보는 게 원칙이다 이거죠. 근데 이 번 밑줄 채무 인수한 사실이, 채무 인수한 사실이 확인이 됐으면은 그것은 어떻게 된다? 채무 인수는 양도로 보죠. 여기 아까 써놓은 거랑 똑같죠. 채무 부분만 뭘로 본다? 양도로 본다. 요 얘기죠. 부담부 증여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시험에 나온 거란 얘기죠. 양도로 본다, 보지 않는다. 요거 더 이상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아깝다 하는 게 요거죠. 그 다음에 사 절 나왔습니다. 양도 및 취득 시기는 체크. 요거 사월 과정입니다. 양도일, 취득일. 그럼 이제 이백구십칠 쪽 비과세, 비과세 양도소득이 됩니다. 요게 어, 나올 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어, 이월달 강의는요, 여기까지 비과세 양도소득까지 마무리를 할 겁니다. 요거 잘 봐둬야 되겠죠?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자, 비과세 양도소득에 관한 것 차분하게 한번 봅니다. 이제 비과세 양도소득 끝나고 나면은 이제 공식에 관한 것만 사월달에 배우는 거예요. 공식에 관한 것. 비과세 양도소득. 얘는 너무너무 쉬워요. 나오면 thank you죠. 요거는 첫째, 둘째, 셋째, 파산 선고. 망했다 이거예요. 망해서 소유권 넘어가는 것은 양도소득세 볼, 낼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불쌍하잖아요. 그 다음에 농지의 교환, 분합.
농지를 서로 바꿨습니다. 농지를 바꿨어. 농사 짓기 위해서. 어떤 경우냐? 여기 갑이라는 땅, 요게 을의 땅이에요. 갑의 집은 여기에 있어요. 을의 집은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농로도 없어요. 얜 농사지로 이렇게 가야 되고 이렇게 가야 돼. 불편하잖아. 그 뚝방에 앉아가지고 막걸리 먹으면서 얘기하죠. 야, 농사짓기 힘드니까 우리 농사 바꾸자. 소유권 넘어갔죠? 등기도 바꿔야죠. 그렇지만은 양도소득세 낼 필요 있다 없다? 없다가 되죠. 물론 무조건 다 비과세 되는 건 아닙니다. 이게 백억짜리인데 이게 일억짜리예요. 바꾸자, 세금 회피하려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요건 이제 큰 놈의 사분의 일이 차익이 날 때만 되는 건데 이내에서 사분의 일이라는 건 아직 몰라도 됩니다. 여러분이 공부할 때 농지교환은 과세 비과세? 비과세. 자, 세 번째 요거죠. 일 세대 일 주택의 양도. 일 세대 일 주택 양도다 그러면은 몇 년 이상 보유하면 되죠? 이 년 이상 보유했다 팔면 무조건 비과세예요. 몇 년 이상? 어, 그러나 고가주택은 해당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과세가 된다. 끝. 더 이상 할 거 없어요. 비과세는. 이제 그 다음이 중요한 거죠. 비과세다 그러면 파산선고, 농지교환, 일 세대 일 주택 양도 조건 몇 년 이상 보유하면 된다? 이 년 이상 보유했다 팔면 비과세. 이건 어려운 게 없습니다. 따라서 이백구십칠 쪽에 보면은 일 번 밑줄 파산선고, 이 번 밑줄 농지의 교환. 비과세 요건이 맨 밑에 사분의 일 이하다 그렇게 나왔지만 요건 몰라도 되고요. 아직은 뒤로 넘어가세요. 이백구십팔 쪽까지는 볼 거 없고요. 이백구십구 쪽에 삼 번 밑줄 일 세대 일 주택의 양도로 인해서 여기는 박스에 보면은, 박스에 보면은 이 번의 두 번째 줄 보유기간이 몇 년 이상일 때, 이 년 이상일 때 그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일 번에 일 세대 아까 설명드렸죠? 종부세에서. 아, 이 번 배우자 없이 일 세대로 볼 때 했죠? 그 다음 뒤로 넘어가서 이 번에 일 주택, 일 주택이다 그랬으면은 자, 그거 중요한 겁니다. 첫째 줄 허가 여부와 관계없어요. 허가, 무허가 다 세금 냅니다. 그 다음에 용도 구분에 관계없이 사실상 주거용이면 주택으로 봅니다. 용도가 예를 들어서 공부상에는 창고라 돼 있지만 여기에서 내가 생활을 하게 된다 그러면 주택으로 본다는 얘기죠. 사실주의 과세가 되는 거죠. 그러나 이 경우에 용도가 분명하지 않을 때만 공부상의 용도에 따른다는 것. 항상 사실상의 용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애매할 때만 공부상의 용도가 되고요. 동그라미 일 번 별장, 콘도, 합숙소, 펜션, 상시 주거용이 아니고 영업용으로 사용한 건 주택으로 본다 안 본다? 안 본다. 아까 종부세랑 같은 개념이죠. 자, 이 번 임대하여 주거용으로 사용하는 건물, 주거용이니까 당연히 주택으로 본다 안 본다? 본다가 되겠죠.
괄호 이 번에 그럼 일 주택 판단은 뭐가 되느냐? 판단 기준은 뭐가 있느냐? 기역 밑줄 한 세대 기준이다. 당연하죠. 한 가족이 기준이 돼야 되고, 니은 양도일 시점에. 요게 시험에 몇 번 나왔는데요. 양도일, 예를 들어서 오늘 오월 오일 날 양도했다. 그러면 오월 사일까지 갖고 있는 주택수는 신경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어제까지 나 집 백 채 있던 사람이야. 다 필요 없어요. 양도일 현재의 주택수만 갖고 계산한다. 내가 지난주까지 백 채가 있었는데 어저께까지 구십구 채를 팔았다. 오늘 현재 몇 채가 남은 거죠? 하나가 남았으면 그 주식수를 판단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그 니은번에 나와 있는 것은 어, 지문이 한번 나왔던 문제입니다. 읽어볼게요. 비과세 판단 시 일 주택은 양도일 현재 한 개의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충분하며 보유 기간 동안 다른 주택을 보유한 사실이 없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과거는 다 무시한다는 얘기죠. 현재가 중요하다. 그 다음에 디귿번 밑줄 국내에 소재하는 주택으로 해야 된다. 리을 양도 시점의 사실상의 현황에 따라서 양도하기 전에 양도하기 전에는 어, 우리가 놀리고 있다가 양도일부터 주택 주거용으로 썼다. 그럼 당연히 주택으로 인정이 된다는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삼백일 쪽에 대한 것, 삼백일 쪽에 대한 것은 자 보죠. 이 번 밑줄 공동소유주택. 공동소유주택은 각각의 주택으로 봅니다. 자 볼게요. 일 주택을 여러 사람이 공동소유한 경우에 주택수를 계산할 때 각자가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본다. 삼 번 밑줄 다가구 주택. 다가구 주택은요, 요거죠, 요거, 요거. 각각이 하나의 주택으로 봅니다. 각각을 하나의 주택으로 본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그럴 땐 어떤 거냐 그러면은 요거죠. 각각이 분할 등기가 돼 있어요. 그럼 각각이 주택이 되죠. 근데 요걸 갑이라는 한 사람이 소유하고 있어요. 그럼 전체를 뭘로 보죠? 일 주택으로 본다. 둘 중에 하나죠. 원룸은 뭐예요? 소유자 한 사람이죠. 이런 경우에는 하나의 단독주택으로 보는 거고, 각자, 각자를 다가구 주택에서 이걸 분할 등기 다 해줬어요. 요건 갑, 요건 을, 요건 병. 그러면 각각을 하나의 주택으로 보는 거고. 자, 거기 나왔습니다. 기역. 다가구 주택은 한 가구가 독립하여 거주할 수 있도록 구획된 부분을 각각 하나의 주택으로 본다. 각각. 니은 다만 분양하지 않고 하나의 매매 단위로 양도할 때는 전체를 뭘로 본다고 그랬죠? 하나의 주택으로 본다. 조합원 입주권은 어, 내비로 두고요. 삼 번 주택에 딸린 토지는 당연히 주택으로 봐야 되겠죠. 거기에는 동그라미 일 번 맨 밑에 요거죠. 요게 집 있다. 여기에 부수 토지 개념은 어떻게 하느냐. 도시지역이다 그러면 바닥 면적의 몇 배? 다섯 배까지. 땅값 비싸니까. 도시지역 밖이다 그러면 요거의 몇 배까지? 열 배까지를 부수토지로 한다. 요건 우리가 어디에서 배운 거랑 똑같습니까? 재산세 배운 거랑 다 같아요. 지금 한 건 재산세 때 했던 내용이죠. 삼백이 쪽. 삼백이 쪽이다 그러면 오 번 겸용주택만 보세요. 겸용주택이다 그랬으면은 재산세에서 배운 거랑 같습니다. 맨 밑에 박스만 봐요.
주택이 크면 뭘로 보는 거죠? 전부 주택으로 본다. 주택이 같거나 적으면은 따로 따로. 주거용만 뭘로 보죠? 주택으로 본다. 그것만 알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삼백삼 쪽에 육 번, 육 번. 두 개 이상의 주택을 같은 날에 양도했을 때 행복한 사람이죠. 서울에 집이 하나 있고 광주에 있는데 이걸 오늘 다 팔았어요. 그럼 어느 걸 먼저 파는 걸로 비과세 처리되느냐? 내가 선택해서 신고하면 되는 겁니다. 서울부터 할래? 그럼 서울이 일 주택이 되는 거죠. 볼게요. 두 개 이상의 주택을 같은 날에 양도하는 경우에 거주자가 선택하는 순서에 따라 비과세 규정을 적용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삼 번 나왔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왕별 표시하세요. 오늘의 마지막 이론입니다. 중요한 거죠. 자, 첫째 줄 보면은 괄호 일 번에 밑줄 일시적인 이 주택이 됩니다. 일시, 일시적인 이 주택은 뭐가 되느냐? 내가 서울에 집이 있어요. 광주에 내려왔어요. 어? 전세 얻으려다 보니까 직장 때문에 전세 얻으려니까 집값이 싸. 그래서 샀어요. 서울의 걸 팔고 사야 되는데 팔기 전에 샀습니다. 이러면 일 세대 몇 주택이 된 거죠? 이 주택이 됐죠. 이럴 때, 이럴 때 서울에 있는 주택, 요걸 종전주택이라고 합니다. 무슨 주택? 종전주택. 삼 년 이내 팔면 일 세대 이 주택이지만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봐서 비과세 해줍니다. 요게 일시적인 이 주택이에요. 몇 년 이내 팔면 돼요? 무슨 주택을? 종전의 주택을. 거기 나오죠. 개요만 하나 보죠. 국내 일 주택을 소유한 일 세대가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종전의 주택이죠. 취득함으로 일시적인 이 주택이 된 경우에 종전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일 년 이상이 지난 후 다른 주택을, 여기서 말한 다른 주택은 광주주택이죠. 취득하고 다른 주택, 광주주택을 취득한 날부터 삼 년 이내에 종전의 주택, 어디 있는 거? 서울의 주택을 팔면 일 세대 일 주택 양도로 봐서 비과세한다. 아, 요거죠. 서울에 있는 집을 이천십칠 년에 취득을 했어요. 몇 년에? 이천십칠 년. 너무한가? 아, 이천십오 년에 취득했어요. 갑자기 광주로 오게 됐어요. 광주로 오게 됐으면 서울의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이 경과돼야 되거든요. 이천십오 년인데 광주에 있는 집은 이천십칠 년에 취득했다 이거죠. 그럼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일 년 이상 지난 다음에 새로운 걸 산 거죠. 다른 주택. 오케이? 그럼 일시적인 이 주택이 됐죠. 이럴 경우에는 여기 있는 서울의 주택을 몇 년 이내만 팔면 되죠? 삼 년 이내. 그러니까 몇 년? 이천이십 년까지 양도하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오케이? 몇 년 이내 팔아야 돼요? 삼 년 이내가 됩니다. 그거 하나 알아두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나머지는, 나머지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나머지는 요거예요. 일 년 이상 있다가 취득한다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위에 거랑 생각하지 말고 접근하셔야 돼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뭐가 있느냐? 첫째, 기업 임대주택.
임대주택은요, 여기다 할게요. 보유기간 제한이 없습니다. 보유기간 제한이 없어요. 얘는 그대로 보유기간이라는 건 내 명의로 갖고 있는 기간을 얘기하죠. 얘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거주, 사는 기간만 오 년 이상이면 무조건 비과세예요. 이건 일 세대 이 주택 개념이 아닙니다. 임대주택이다 그랬을 경우에는 보유기간 이 년, 잘 봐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다 그러면 이 년 이상 보유해야 된다고 그랬죠. 이 임대주택은 보유기간 제한이 없어요. 그 집에서 살기만 하면 돼. 오 년 이상. 그러면 보세요. 이런 경우가 되겠죠. 갑이라는 사람이 임대아파트 샀어, 예, 살았어요. 임대아파트에서 예를 들어서 계산하기 좋게 이천 년에 거주를 하기 시작했어요. 이때는 월세로 내고, 월세로 내고. 그랬다가 이천, 이천 몇 년 할까요? 어, 이천사 년, 이천사 년에 분양을 받았어요. 내 명의가 됐죠. 에이, 이천오 년. 오 년 만에 내 집 마련한 거예요. 언제? 어, 오월 오일에. 예를 들어서 이거 뭐, 뭐 일월 일일 날부터 해도 되고. 그럼 오 년 경과됐죠. 그러면 요걸 이천육 년에 양도를 했어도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내 명의로 된 게 일 년뿐이 안 되지만 비과세 받을 수 있어요. 왜? 이 집에 사는 기간이 몇 년 이상이면 돼요? 오 년 이상. 거주 기간이 오 년 이상이면 되지 내 명의로 된 기간은 이 년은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 만약에 오 년이 됐어. 그 다음 하루 있다가 팔았어. 그래도 비과세 됩니다. 거주기간이 오 년이니까. 꼭 알아두세요. 임대주택은 거주기간이 오 년만 되면 됩니다. 거기 기억 밑줄. 건설 임대주택법에 따라서 임대주택의 두 번째 줄 임차일부터. 임차라는 건 명의가 내 거가 아니란 얘기죠. 세 내고 살았다가 주택의 양도일까지의 기간 중 세대 전원이, 괄호 읽지 말아요. 거주한 기간이 몇 년 이상이면, 오 년 이상이면 이 년 보유 조건을 충족하지 않아도 뭐가 된다? 비과세 된다. 임대주택은 오 년이에요. 그 다음에 니은, 니은 나왔습니다. 수용. 수용은 어떠한 조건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샀어요. 언제? 이천십팔 년 오월 오일 날 취득을 했어요. 그런데 이천십팔 년 유월 육일 날 수용당했어요. 야, 나 이 년 보유 안 했으니까 이거 세금 내야 되잖아. 나 수용 거절하겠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한 달 있다가, 한 달 있다가 수용당했어도 기간 제한 없이 뭐가 된다? 비과세 당연히 처리하죠. 수용은 기간 조건이 없어요. 정부 정책이니까 무조건 비과세가 된다. 그 다음에 디귿번. 디귿번은 요거죠. 형편상. 형편상. 형편상이면은 이 년 보유 필요 없어요. 일 년 이상 거주만 하면 돼요. 형편상. 이건 참 짠하기 때문에 혜택을 주는 거죠. 어떤 거? 취학, 애들 학교 때문에, 또는 사업상, 근무상 형편 때문에, 그 다음에 질병 치료, 질병 요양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몇 년 이상만 거주하면 돼요? 일 년 이상.
취약, 근무상 형편, 질병, 요양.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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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지울게요. 사업상은. 사업상이라는 건 아닙니다. 근무상만 되죠. 안 그러면 사업상을 갖다가 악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내가 여기에 어, 서울에 있다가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고 사업장을 부산으로 옮겼다. 마음대로 할 수 있잖아요. 그 일 년 있다 다시 올라온다. 이런 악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근무, 직장 때문에만 혜택을 줍니다. 사업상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리을, 요거죠. 세종시로 갈 때. 서울에 있던 게 수도권에 소재한 법인 또는 공공기관이 수도권 밖의 지역으로 이전할 때는 보유기간 이 년 제한이 있다 없다? 없다가 되는 것. 그 다음에 삼백사 쪽에 보면 요건 배운 겁니다. 이 번 직계존속의 동거봉양 위한 밑줄 이 주택. 요건 일 세대 이 주택입니다. 요거죠. 아버지가 집이 있는데 아들도 집이 있다. 아까 배운 거랑 똑같아요. 이걸 동거 한 집에서 봉양하면은 일 세대 몇 주택이죠? 이 주택. 이럴 때는 몇 년 이내 팔면 된다고 그랬죠? 오 년 이내. 일 세대 이 주택이지만은 각각의 주택으로 보고 몇 년 이내만 팔면 돼요? 일 년 이내. 여긴 우선권이 없어요. 아무거나 먼저 팔면 돼요. 아버지 거 팔아도 되고 아들 거 팔아도 됩니다. 우선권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혼인. 남자가 집이 있고 여자가 집이 있어요. 결혼하면 일 세대 이 주택이죠. 몇 년 이내 둘 중에 주택을 몇 년 이내 팔면 돼요? 오 년 이내. 우선권이 없습니다. 남편 걸 먼저 팔아도 비과세, 여자 걸 먼저 팔아도 비과세 요건을 갖출 수가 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사 번부터는 뭐냐? 순서가 있어요. 순서만 알면 끝나게 됩니다. 자, 봐요. 아버지가 주택이 있어요. 아들이 주택이 있어요. 요걸 상속받았습니다. 여기다 해줄게요. 음. 아버지의 주택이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아들의 주택이 있어요. 돌아가셔서 상속을 받습니다. 상속을 받으면 요거는 뭐라고 그러냐? 상속주택이라고 그러고 아들 거는 일반주택이라고 명 있어요. 돌아가셔서 상속을 받습니다. 상속을 받으면 요거는 뭐라고 그러냐? 상속주택이라고 그러고 아들 거는 일반주택이라고 명합니다. 상속받았으면 일 세대 이 주택이 되죠. 일 세대 이 주택인데 상속은 받고 싶어서 받는 게 아니죠. 따라서 요걸 기간 제한 없습니다. 상속은 갑작스럽게 일어난 거니까 기간 제한이 없이 먼저 팔기만 하면 되는데 우선권이 있어요. 우선권이 뭐가 있느냐 그러면은 뭐부터 팔아야 비과세냐 요거죠. 상속주택을 먼저 받으면은 팔면은 요건 과세예요. 뭐부터 먼저 팔아야 돼요? 일반주택을 먼저 팔아야지. 상속받은 걸 먼저 팔면 당연히 과세가 된다는 거. 우선권이 있다는 거. 그러니까 부모님 걸 간직하고 네 거 팔라 이거예요. 부모님이 갖고 계신 건 오랫동안 살고 계신 거니까 네 걸 팔아라. 조금이라도 새거 된 네 걸 팔아라. 그래야 매수자가 금방 나타날 거 아니냐. 그 다음 또 뭐가 있느냐. 자, 서울에 주택이 하나 있어요. 요걸 갖다가 우리가 일반 주택이라고 그러고 농어촌 지역에 있어요. 요거는 농어촌 주택이라고 그러죠. 그럼 이 주택이 된 거죠. 요것도 우선권이 있습니다. 일반 주택을 먼저 팔아야 비과세예요. 항상 일반 주택만 먼저 팔라는 거예요. 농어촌 주택은 갖고 있어라 이거야. 이것까지 팔면은 농어촌 집값 떨어지니까. 또 하나예요. 서울에 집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느냐? 뭐 서울이 아니라 딴 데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문화재 주택을 하나 갖고 있어요. 그럼 일 세대 이 주택이죠. 먼저 일반 주택을 먼저 팔아야지 뭐가 된다? 비과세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 주택을 먼저 팔아야 비과세가 된다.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굵은 것만 보면 되겠죠. 삼백사 쪽에 괄호 사 번 상속으로 인한 이 주택이 있는데 괄호 읽지 말고 밑줄 칠게요. 개요. 상속받은 주택 두 번째 줄 과, 그 밖의 주택, 그 다음에 네 번째 줄에 을, 국내에 각각 한 개씩 소유하고 있는 일 세대가 동그라미 무엇을 양도할 때 일반 주택을 양도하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규정을 적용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삼백오 쪽에 오 번 밑줄 농어촌 주택으로 인한 이 주택. 개요 첫째 줄 농어촌 주택과 일반 주택을 국내에 각각 한 개씩 소유하고 있는 일 세대가 동그라미 무엇을 양도했을 때 일반 주택을 양도하면 비과세 적용한다. 그 다음 뒤로 넘어가 삼백칠 쪽 육 번 지정문화재 주택으로 인한 이 주택 나와 있죠. 첫째 줄 등록문화재 주택과 그 밖의 주택을 각각 한 개씩 소유하고 있는 일 세대가 무엇을 양도할 때 일반 주택을 양도하면 비과세 적용이 된다. 그 다음 칠 번 부득이한 사유로 취득한 수도권 밖에 소재하는 주택이 나와 있죠. 취약, 근무상형편, 질병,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수도권 밖에 소재하는 주택과 그 밖에 일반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일 세대가 밑줄 부득이한 사유가 해소된 날로부터 일반 주택을 양도하면 몇 년 이내에? 삼 년 이내에 양도하면 수도권 밖이라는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해서 정저거 하면은 수도권 밖에 있다. 이건 가만히 남겨두란 얘기예요. 문화재 주택 남겨두고 농어촌 주택 남겨두고. 사 번 보유기간 및 거주기간은 체크하세요. 여기서부터가 사월달 과정이 됩니다. 특히 요거에 대한 것들은 어, 시험에 나올 확률이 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임대주택이다 오 년 거주, 수용 조건 없고 형편상은 일 년 이상만 거주하면 되고 일시적인 이 주택이다 그랬으면은 이런 경우 상속주택은 남겨놔야 됩니다. 다 일반주택 우선권. 그 다음에 혼인과 동거봉양은 몇 년 이내 팔면 된다? 오 년 이내. 혼인과 동거봉양은 우선권이 없습니다. 어느 주택을 먼저 팔아도 비과세 혜택을 받지만 일시적인 이 주택 이렇게 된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일반 주택을 먼저 양도해야 된다는 것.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까지 해봤습니다. 어, 나중에 되면 분량이 커지니까 먼저 이, 사, 아, 이월달 배운 것들은 시간 나는 대로 공부들 하셔요. 어, 그리고 그리고 공부하기 너무 분량이 많다 그러면 이번 시험 십칠 년에 나왔던 것들은